부천의 백 쓰리에 있는 센터백들이 상당히 터프하고 대인마크 능력이 좋지만은 볼을 다룰 때의 어떤 빌드업에서의 아쉬움이 있으니까요.
네. 오, 저거 빠지면 골키퍼와 맞설 수 있는 상황까지 갑니다. 박창준 오른쪽 빼줬습니다. 한지호 쪽 휩쓸 페널티킥을 선언합니다.
좋아요.
한지호 선수가 공을 받아서 돌파할 때 여기서 태클이 좀 깊었어요. 다시 한번 보시죠. 여기서 이제 벗겨냈고요. 옵사이드 완전히 벗겨냈죠.
네.
여기서 박창준이 때릴 듯 하다가 막히니까 오른발로 밀어줬어요. 이때 여기서 반칙이 나온 거예요.
아, 오늘 이 데뷔전을 치르는 한지호 선수가 발휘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자, 휩쓸은 울렸고 페널티킥은 차기 직전 달려갑니다. 슛! 골입니다. 한지호의 골! 선취 득점하고 있는 부천입니다.
네, 부천 지금 전반 10분도 되기 전에 두 차례 날카로운 공격으로 경남을 흔들었고 결국 성과를 내면서 오늘도 이어갑니다.
네. 자, 골키퍼도 방향은 읽었는데요. 워낙 각도가 깊숙했어요.
그러니까 한지호 선수는 가장 정확한 방향으로 골키퍼가 아무리 지금 뭐 K리그도 최고의
조금 초반에는 좀 아쉬운 대목이 지나가고 있어요. 빨리 좀 안정을 찾아야 되겠네요.
설기현 감독 입장에서는 지난 경기에서도 김천에게 이제 3실점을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수비에 대한 보완이 필요하다는 판단에 김종필, 이민기 선수를 올 시즌 처음 기용을 하고 있는데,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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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민기 뒤쪽으로 패싱해줬고요. 흘러나온 볼. 자, 때리기에는 조금 멀어요. 이광진이 오른쪽.
아, 그 패스 잘 들어갔습니다.
자, 고경민!
골! 자,
들어갔습니다. 고경민의 골입니다. 아, 만회골. 동점골이 빠른 시간대에 터졌습니다.
역시 이렇게 되면 경남은 부담을 빠르게 털어내고,
자, 다시 보죠. 이 패스 좋았고요. 고경민 공 세워놓고 바로 때려버립니다. 아, 완벽한 슈팅이었네요. 자, 한 번 정도 공격 기회를 완벽하게 만들어 가려고 하는 순간인데요.
자, 윌리안
가로챘어요. 윌리안입니다. 윌리안 단독 드리블 치고 들어갑니다. 오른쪽 골입니다. 윌리안 득점하고 있는 윌리안 역전골이 나왔습니다.
경남이 가장 기다리던 순간, 제가 윌리안 선수가 공을 달고 치고 나갈 수 있는 상황을 부천이 잘 통제하고 있다고 했는데, 아, 윌리안 대단합니다.
네. 네. 자, 수비 3명이었는데요. 그냥 세워놓고 때립니다.
이게 징크스가 무서운 건가요? 이게?
그렇네요.
네.
그렇군요.
경남이 전반 경기 운영 좀 수세에 몰렸었는데,
네. 자, 코너킥 이어집니다. 코너킥 길게 뒤쪽 헤더!
골입니다. 골! 들어갔습니다. 박창준의 헤더골 동점입니다.
네, 박창준 선수 득점하고 하자마자 네, celebration을 하지 않겠다라는 네, 손동작을 했고요.
네. 아, 네. 그렇습니다. 자, 다시 보시죠. 박창준 뒤쪽에서 뛰어들면서 헤더 골입니다.
야, 이 박창준 선수 대단하네요.
네.
큰 신장이 아닌데도 정확한 지금 타이밍에 헤더로서 또 중요한 동점골 뽑았고,
네. 왼쪽에서 방향을 꺾어주었습니다. 찍어 올려주었습니다. 고경민 헤더! 골키퍼를 넘어가서 코너킥입니다. 오, 지금도 네.
아, 지금 페널티킥이 선언된 것 같은데요.
한번 잠깐 다시 보죠.
환호하는 장면이 나왔고
여기서
지금 공은 고경민 선수를 맞고 나갔고 지금 김호준 선수의 펀칭이 좀 타이밍이 좀 느렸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빠른 화면으로 봤을 때는 김호준 골키퍼가 고경민 선수를 이렇게 부딪히는 걸로 보였는데 그 장면을 조금 더 면밀하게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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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경민 선수의 머리에 먼저 공이 맞고 그 다음에 이제 골키퍼와 접촉이 있었는지 여부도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자, 요 장면이 이제 빨리 지나가는 장면이었고요. 여기서 머리에 닿고 접촉이 있었느냐 여부입니다. 아, 확인이 빨리 끝났네요. 페널티킥입니다. 페널티킥입니다. 직접 접촉이 있었다는 PK 골이 될지 에르난데스 공을 한참 노려보고 있습니다. 자, 휩쓸 올렸습니다. 에르난데스 뒷걸음질 치다가 전진 시작합니다. 슛! 골! 역전골이 나왔습니다. 에르난데스.
경남 사라져가던 플레이오프 희망이 다시 떠오릅니다.
네. 아, 이 징크스라는 것이 깨지기 힘든 건가요? 있는 경남입니다. 완전히 방향을 속였습니다. 아, 오늘 부천 참 뼈 아프네요.
네.
시간은 뭐 아직 끝난 건 아니지만요.
자, 코너킥 낮게 갑니다. 슛! 골! 골입니다. 골! 송주호 선수입니다. 1대0으로 앞서가는 안산그리너스.
자, 지금은 코너킥과 문전 쇄도하는 상황이 너무 기가 막히게 잘 맞아떨어졌네요.
네. 자, 송주호 선수의 시즌 2호 골.
다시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아직 코너킥이 바깥에서 안쪽으로 휘어 들어왔고요. 그러면서 이제 송주호 선수가 아주 정확하게 볼을 뭐 강하게 때리지 않은 좀 맞춰주기만 하는 슈팅이 되었고.
자, 지금 고승범 선수의 무회전 슈팅을 가져갔느냐?
예.
둘 중에 하나인데요.
자, 정재희 선수가 처리할 거로 보이는데요.
네네. 가까운 쪽이냐 먼 쪽이냐 선택하는 거거든요.
아, 그 정면.
가는데요.
정재희!
오! 들어갔어요!
선취골 정재희 프리킥입니다.
와, 프리킥의 맛을 쌉니다.
아, 정재희 정말 깔끔하게 성공했습니다.
와, 지금도 김동준 골키퍼는 얼음 됐어요. 벽을 넘겨야죠. 야, 지금 보세요. 깔끔하네요. 와, 예.
수비벽을 넘기면서 크로스바 밑으로
야, 이러면 또 벤투 감독 정재희 선수 볼 수 있죠.
정재희 선수.
와, 지금도 킥 넘겨서 킥 차는 거 보세요.
예.
완벽한 킥입니다. 아, 지금 서영재 선수입니다.
자, 서영재 선수가 킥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골대 안으로 들어가 있는 선수도 있고, 자, 가까운 쪽인데요.
서영재가 붙이는데요.
슛!
헤더! 오, 구성이, 놓쳤어요.
오! 오, 들어갔어요.
자,
네. 와, 이게 한 방이거든요.
아,
야.
이렇게 스코어 1대1이 됩니다.
<laughs> 야, 축구 이래서 모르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게 정말 날카롭잖아요.
날카롭죠? 헤딩 앞에서 놓쳤어요.
와, 네. 아하.
구성윤 골키퍼가.
야, 이 0점대 방어율을 가지고 있는 지금 저 구성윤 골키퍼인데요.
네.
아, 순간 킥도 저 헤더가 너무 좋았어요.
사실 이문수 선수의 헤더를 잡아내려고 했었던 구성윤 골키퍼였는데,
네. 와. 네. 야, 여기에서 지금 경기 뛰는
자, 오른쪽 박상혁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높게 올라오는데요. 헤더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박지수입니다! 벤투 감독 보고 있느냐?
박지수! 스코어 2대1.
야, 김천이죠?
야, 김천 다시 앞서 나가네요.
있잖아요. 이 킥이 상당히 롱볼로 들어왔는데, 와, 이걸 꿀에 넣습니다.
보죠. 아, 박지수. 예.
와, 제대로 찍었죠?
의도적으로 계속해서 박상혁 선수가 높게 높이를 확실히 이용할 수 있는 킥을 시도했는데, 아, 박지수!
호호호. 예. 중요한 건 이 몸싸움 과정에서도 상당히 좋았지만 일단 김동준 골키퍼가 웬만한 상황에서 다 나와서 다 잡았거든요.
맞습니다.
그거를 나오지 못하게끔 킥을 완성도 있게 해줬고.
다시 왼쪽 이동합니다. 드로잭 들어가는데요. 자, 패스 예측이 됐고요.
걸렸어요.
자, 그 정면 쪽 안병준! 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자, 골이 터지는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이야, 그렇습니다.
스코어 1대0 부산입니다.
자, 지금 김진규 선수 아닐까요?
네.
예. 자, 이게요, 지금 이제 한 방 얻어 맞은 거예요.
네.
예.
후반전 69분에 갈리면서 자, 지금 안병준의 오른발 이후에 뒤에서 들어오던 김진규의 오른발에 걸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정말 김진규 선수가요, 강하게 때리지 않고 인사이드로 패스하듯이 지금 어떻게 보면 본인 위치에서 far post 쪽을 보고 같이 연습을 해본 선수만이 그 각을 아니까, 그게 이제 소위 얘기한 팀워크죠.
네. 네네.
예. 자, 이거, 이거 살았어요?
자, 볼이 떴는데요, 박스 쪽. 네. 자, 등지면서 순식간에 두 명의 수비수가 붙었었는데요.
자, 살아 있습니다.
네.
이거, 와, 이야, 그렇습니다.
자, 오른발 슛! 들어갑니다. 자, 서울E랜드 동점골 터집니다.
이야, 결국은 저 유정완 선수가 일을 누가 맞지 않았나 싶어요. 저게 뚝 떨어졌어요. 예.
야, 이 상황이었는데요.
자, 보실까요?
자, 여기서 보시면 유정완.
아, 그죠.
아, 에드워즈 맞았네요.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봐도 저런 궤적이 나올 수 있는 슈팅을 때리긴 어렵죠.
예.
그러니까 누군가가 맞았을 것 같은데 에드워즈 선수 막
자, 안전수가 길게 공을 퍼올렸습니다. 드로잭이 한 번에 넘겨주고 헤나토
잘 열어줬어요. 자, 헤나토 볼까요? 헤나토 볼까요? 이거 넘어갔고,
들어가는데요. 크로스, 공간 있어요. 오른발 슛! 아, 바로 앞에 있던 수비수에게 걸렸습니다.
자,
다시 한 번 오른발 슛!
들어갑니다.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추가골이 나오고 있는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와, 이게 지금, 이야, 이게, 와, 이렇게 되면 20골입니다.
야, 안병준 대단합니다. 예.
지금 이 슈팅까지, 자, 이 상황에서요. 한 번은 막혔어요. 근데 와, 재차, 예,
네. 야, 거길 또 잡고 기어코 골을 만들어냅니다. 안병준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올 시즌 20호 골입니다.
이야, 그렇습니다. 와우. 그러니까 맞네요. 안병준 선수가.
위대함을 향한 길. 갈증 그리고 땀. 게토레이의 수분, 미네랄, 에너지 재충전. 내일 더 위대해질 수 있다. 글로벌 넘버원 스포츠 음료 게토레이.